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은 칠월 한 달을 마무리하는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쭉 살펴보고 왔는데요. 우리 투표 어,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티즌 어워즈 다섯 종목 다 일 등하고 있고요. 트롯스타도 일 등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기부 리매치 있죠. 기부 리매치는 어, 조금만 더 하면 이제 십만 원을 더 추가해서 구십만 원을 또 기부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남아 있는 거라고 그러지만 몇 개 안 돼요. 어, 그거 다 싸가지고 어, 조금 더 기부를 할 수 있는데 기여하는 이런 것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팬앤스타는 칠 위를 가고 있어요. 어, 우리가 팬앤스타를 잘 하려면 멤버십 가입을 하는 게 제일 빠른 지름길인 것 같아요. 어, 뭐 불합리한 그런 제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내가 편해지기 위해서 커피 한 잔 값 쌌어요. 커피 한 잔 값 들여서 하니까 팬앤스타 투표가 굉장히 쉬워졌는데 어, 이것도 또 제가 너무 심하게 얘기하면 그런 것 같아요. 멤버십 편에 들어서 영업활동을 하냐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투표를 그냥 잘할 수 있는 분은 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거 귀찮아서 못해. 저 같은 스타일 있죠. 어, 결정적일 때만 투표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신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칠 위를 가고 있는 것을 봤는데요. 오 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구태여 거기까지 안 가도 또 상관이 없어요. 이십 위 안에만 들면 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또 어, 투표권을 모아 모아 두라 그랬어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해주면 되는 것 같고요. 어, 또 여러분들이 이러실 것 같아요. 아침이면 황영웅 시대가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데 이렇게 약간 기대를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즘 어떻게 됐느냐 하면요. 그 서울경제티비가 우리 방송을 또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경제티비가 어떤 제목을 달고 나올까 이런 것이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제가 우리 가수님에 대한 응원이라 그러면 거기보다 먼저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어떤 정보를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떤 영향을 미치게 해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 근데 이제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옛날 지나간 얘기 잘 안 해요. 그쵸? 그렇지만 새로 시작하신 분들의 또 좋은 점이에요. 그 장점. 옛날 이야기부터 이렇게 끄집어내 가지고 우리가 까맣게 잊고 있었던 이야기들을 또 갖다 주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따라하기 했습니다. 오늘은 뭐라고 했느냐 하면, 어, 우리가 이제 그 팬 미팅이나 그 다음에 콘서트나 뭐 어떤 행사를 하는데 이렇게 가서 보면 우리 가수님의 등신대가 키가 되게 작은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 예전에 처음에 팬미팅 할 때, 어, 어, 정모할 때 제가 그랬거든요. 가수님은 키를 백칠십으로 만들어 왔대요. 어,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백칠십으로 만들어 왔는데 우리가 신발 신으면 나랑 키가 비슷해요.
<laughs> 그 거짓말인 거 알죠? <laughs> 제가 조금 작아요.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 느끼는 그 키가 남자 키가 아니에요, 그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 그때도 뭐라 그랬어요. 이게 뭐냐고, 못 만들어도 백팔십까지는 만들어야지 막 그랬는데 그게 뭔가 좀 다르대요. 백칠십 넘어서면 또 뭐 세우기도 어렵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게 하는 그런 경향도 있고요. 어, 또 이제 작게 만들어진 그게 등신대가 언제 있었느냐 하면 그 삼성역에서 무슨 행사를 할 때 어, 되게 작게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오히려 뒤로 가서 찍어서 한 두 발자국. 그래야지 가수님이랑 키가 맞아요. 그죠? 어, 앞에서 찍어 놓으면 뭐 똑같아요. 이렇게 찍거나 저렇게 찍거나. 그래서 한 두 발자국 뒤로 가가지고 가수님과 저희 밸런스를 맞췄어요. 어, 그리고 제가 그전 때 가수님이랑 그 사진 편집했잖아요. 합성 편집. 그랬더니 어떤 젊은 친구가 좀 뭐라 그러더라고요. 언니 그건 아니잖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가수님하고 언니 키 많이 차이 날 텐데 키를 그렇게 비슷하게 <laughs> 언니 키를 그렇게 늘려서 해놓으면 어떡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제 키를 좀 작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정상이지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가수님 키가 굉장히 커요. 그죠? 백팔십삼. 신발 신고 우리가 길거리에서 만나면 백팔십칠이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랑 몇, 몇 센치 차이 나죠? <laughs> 손 바짝 들면 가수님한테까지 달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가수님이랑 사진 찍으면 겨드랑이 밑에서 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진이 한쪽이 잘 나오면 한쪽이 못 나오는 이런 상황이 돼요. 키 높이가 비슷해야지 둘이 똑같이 잘 나오지. 만약에 가수님에 맞추면 가수님은 크게 나오고 우린 적게 나오고, 또 우리에서 맞추면 가수님이 또 그렇게 나오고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나도 얼굴이 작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 저, 저한테 다 포인트를 맞추면 돼요. 근데 이제 여자분이 좀 키, 얼굴이 크거나 이런 경우에는 막 여자만 태문짝만하게 나오고 가수님 쬐끄맣게 나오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등신대 키 높이를 맞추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키 높이를 맞추는 이유가 또 다른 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들의 평균 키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사진을 찍었을 때 밸런스가 맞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가수님의 키를 그렇게 줄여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어, 그때 봄날에 고백할 때 어, 가수님이 이렇게 꽃 들고 있었잖아요. 팔을 한쪽 벌렸어요. 거기 가서 별거 다 해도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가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하도 우리가 뽀뽀를 해가지고 볼이 다 너덜너덜해졌다. 이제 그렇게 했는데 어, 저 서우원 첫날부터 가서 들이댔어요. 왜냐하면 저는 약간의 사명감을 가지고 했습니다.
어, 이렇게 좀 과감하게 들이대세요 이런 뜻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나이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젊은 청년 부끄러워요. 그렇죠? 옆에 가서 살짝 서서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러는데 그거는 그냥 프로포즈였잖아요. 꽃을 들고 프로포즈를 하는데 그냥 옆에 가서 서 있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뭐, 어, 뽀뽀하는 사진 이렇게 찍어도 뒤에서 그냥 그런 것이 아니에요. 종이에다 입 안 돼요. 그렇죠? 어, 설마 그렇게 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하고 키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게 좀 상체 부분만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한 것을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쇼케이스 때도 보면 이제 전체 사진을 안 하고 이렇게 작게 잘라 가지고 우리 키에 맞춰서 우리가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신 걸 봤어요. 근데 이제 하체 부분을 조금 이렇게 잘라서 하면 그 더 크게 할 수 있는데 그냥 다 하다 보니까 사람을 좀 작게 나오게 이렇게 찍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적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사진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 저 말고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이유가 있었답니다. 우리 키높이에 맞추느라고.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그 굿즈 같은 거, 티셔츠 같은 거 만들 때 보면요. 구십, 구십부터 하잖아요. 구십, 구십오, 백 하나요? 구십오, 백, 백오 하나요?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젊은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구십 입을 사람도 없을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뭐 젊은 사람도 날씬하고 뭐 이런 사람도 있긴 하지만, 어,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길거리 다니면 이렇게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을 유심히 지켜봐요. 아, 우리 팬미팅 콘서트에 오시는 분들이 저 정도 분이시겠지, 저 정도 분이시겠지 하고 이렇게 점쳐보는 그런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다니다 보면 우리 언니들 덩치가 굉장히 작더라고요. 작, 큰 분도 물론 많이 계세요. 저보다 훨씬 크고 막 이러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건강도 뭐 훨씬 좋고 이런 분도 계시고, 우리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좀 이렇게 아담하신 것 같아요. 아담하고 키도 작고 이래서 뭐 에스엑스인가 그거 어, 팔십오 사이즈 뭐 요 정도가 또 맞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이 입는 그 굿즈가 뭐 원피스가 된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어, 크든 작든 굉장히 그것을 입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하고 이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의견들도 있었어요. 더 작은 사이즈를 좀 만들어 달라 이제 그렇게 했는데, 글쎄요, 새로운 굿즈가 나올까요? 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굿즈라는 게 한번 나오면 계속 그거 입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어, 굿즈, 어, 팬덤 색깔을 바꾸기도 해요. 저 바꿨어요. 저, 저기 스포츠스타 응원하는 데서 처음에 어떻게 하다 검정색 모자랬는데 그거 좀 진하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검정색에다 흰색을 섞었어요. 근데 그 이제 프로님이 음, 흰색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랬대요. 그래서 색깔을 흰색으로 바꿨어요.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름에 더운데 막 응원하러 그 따라다니거든요. 시멘트 아스팔트 길을.
그러면 어, 발도 굉장히 피곤하고 더워요. 그런데 검정색은 덥잖아요. 그러니까 흰색하는 그런 것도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굿즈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한번 몽땅 사가지고 이거 이제 계속 입으려고 생각해요. 그쵸? 황영웅 학교 다니는 동안은 계속 입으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어, 조금 싼 거로 해봤어요. 그랬는데 어, 또 이런저런 문제가 좀 있어요. 우리 티셔츠가 이렇게 좀 목 부분이 늘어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의견을 내주신다고요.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더 좋은 거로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 더 좋은, 더 질 좋은 또 굿즈를 만날 수 있기도 하고요. 또 종류도 점점 더 다양해지겠죠. 그죠? 어, 또 이제, 어, 유행이 바뀌잖아요. 유행이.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좁은 통바지를 입었다가 지금 넓은 거 입는 것처럼 굿즈도 좀 유행을 따라가주지 않으면 아, 이렇게 뒤처졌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꿔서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리 뭐 굿즈 얘기한다고 또 그러실 수 있는데 그냥 저는 어 그냥 제가 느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상의 이야기를 하는 거지 누구한테 뭐 우리 새로운 굿즈 나온대 이런 소식을 들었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콘서트를 하면 굿즈 나오는 거 당연한 거예요. 당연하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새 옷 입고 가면 좋죠. 그죠? 음, 그런 생각에서 그냥 말씀드린 거고 거기서 나온 이야기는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요즘 우리 가수님이 기부 아이콘으로 등극했어요. 기부천사 이렇게 막 띄웠더니 이제 기부 그 명패를 부착해 줌으로 해서 명실공히 어, 기부 아이콘으로 등극했는데 어, 우리가 처음에 가수님에게서 느꼈던 그게 뭔가요? 어, 상남자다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상남자다움, 따뜻함 뭐 이런 거, 어, 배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봤던 것 같아요. 물론 뭐 티비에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 가수님이 진짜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지방에서 경연대회를 하러 온 친구들에게 그 좁은 방에서 같이 살자는 게 그게 <laughs> 말이 되는 얘기예요. 그쵸? 어, 보통 보면 애들이 그 정도 방이면 문 딱 걸어 잠그고 자기 혼자 있고 어, 누구하고 이렇게 막 대화를 하거나 소통을 하거나 이런 걸 글쎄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경연대회에서 만나서 이렇게 내 집에서 같이 살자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어, 그, 그거 있잖아요. 주인이 모든 걸 다 해야 되잖아요. 밥도 반찬도 청소도 주인이 다 해야 되는데, 거기서 보면 계속 시켜 먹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마음이 이렇게 따뜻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요즘 아이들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생각했다 그랬잖아요. 처음 딱 봤는데 요즘에 저런 청년이 있나 이런 생각을 했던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가수님이 이제 무대에서 보면 어, 잘해요. 잘하는데 그 애기애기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 가수님을 만나보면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 두 번을 하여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굉장히 상남자다웠어요. 굉장히 남자답고, 어, 무대에서 봤을 때는 막내 아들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laughs> 제가 그 걸음걸이가 멋있다 그랬는데 또 그게 생각이 나서 저절로 웃음이 나왔어요. 어, 성큼성큼 키가 크니까 성큼성큼 이렇게 걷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약간 큰아들 같은 믿음직함 그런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믿으면 되겠구나. 저 청년은 믿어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금방 들었고요. 우리가 믿는 만큼 거기에 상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저는 이런 것도 봤어요. 그렇게 보들보들, 어, 그렇게 어, 배려하고 막 이런 마음이 있는 대신 아, 약간 단호함도 있구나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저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 우리만큼 저만큼 이렇게 살다 보면 사람을 보는데 그렇게 많이 틀리진 않아요. 그렇죠? 어떤 아주 작은 것에서 그 사람을 보는 이런 게 있는데, 어, 가수님 뭐 어, 따뜻하고 배려심 많고 상남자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방송에서 보면 여수 방송에서 보면 말 수가 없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보니까 옆 사람들이 너무 말을 해서 우리 가수님 말할 기회를 안 준 거예요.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말을 못하게 자기들이 다 해놓고 말 없는 사람이라 그랬는데, 어, 진짜 말 없는 줄 알았더니 어, 무대에 올랐으니까 <laughs> 세 시간 반을 말을 하잖아요. 노래하고 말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환경에 맞게 이렇게 사람은 또 적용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수님이 어, 기부 아이콘, 기부 아이콘 거기서 뭐 따뜻한 상남자를 다 본 거예요. 그렇죠? 말없이 조용히 이제 나만의 길을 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요. 또 이제 배려심이 많은 그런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이런 말 하죠. 황영웅 가수님의 팬이 되어서 <laughs> 행복합니다. 이번 생에 가장 잘한 일이 황영웅 가수님의 팬이 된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이런 일 처음이라 그랬어요. 예전에 조용필 오빠 그렇게 좋아했지만, 그렇게 노래 많이 들었지만 뭐 이런 일은 없었어요. 그 신라호텔에서 하는 디너쇼인가 그거 한번 가봤어요. 근데 그거 어떻게 갔는지도 몰라요. 무슨 연유로 어떻게 갔는지 한번 갔다 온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뭐 가수를 좋아하고 내가 너 좋아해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을 한다든지 어, 콘서트를 쫓아다닌다든지 올콘을 한다든지 이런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내 생애 처음이에요. <laughs> 내 생애 가장 아름다웠던 모든 날들엔 당신이 있어. 이 말이 그래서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오십 대를 지나서 육십 대, 어떻게 보면 뭐, 어, 오십 대가 가장 화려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어떤 분들은 이십 대가 가장 화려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어, 우리 세대는 어떻게 보면 이십 대보다는 오십 대가 조금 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조금 더 풍요롭고, 어, 안정적이고 화려하고 이런 날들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떡의 옷을 좋아하나요? 내 생에 가장 아름다웠던 모든 날들은 당신이 있어. 이제 이렇게 했는데, 가수님이 할머니를 생각해서 그렇게 지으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엄마 생각이 나요. 음, 내가 내 생에 가장 아름다웠던 그 모든 날들에 어, 엄마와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 또 어, 일주기가 다가오는데요. 에이, 또 갑자기 울컥하고 그래요. 제가. <laughs> 제가 극 F, 극 T를 왔다 갔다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엄마한테 어, 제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뭐냐면 엄마 갔다 올게 였어요. 음, 어, 여행을 많이 갔었다 그랬잖아요. 여행도 많이 갔고, 어, 뭐 직장 다닐 때도 그런 말을 많이 했었겠죠. 근데 어, 최근에 엄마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엄마 갔다 올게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엄마가 저를 기다리고 어, 저랑 연락이 안 되면 엄마가 좀 힘드시니까, 물론 형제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지만 다 직장 생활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저랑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해야 돼서 엄마 갔다 올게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게 좀 후회스럽, 후회스러워요. 왜냐하면 엄마 같이 가자를 했어야 됐던 것 같아요. 엄마 같이 가자를 했어야 되는데 엄마 갔다 올게만 많이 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에 정신이 번쩍 들어서 엄마 같이 가자 그랬더니 엄마는 이미 갈 수 없는 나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어, 밥도 먹으러 가자 그랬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난 조금 집에서 그냥 아무거나 먹지 뭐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는 굉장히 개방적이고 어, 좀 뭐라 그럴까, 굉장히 현명하신 분이에요. 안 드셔도 그냥 우리랑 같이 따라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가 뭘 먹는지 어디를 가는지 궁금하셨겠죠. 그죠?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제 나이가 구십 넘고 이래서는 동네에서 먹는 밥은 같이 먹었는데 어디 나가고 이런 거는 안 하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어요. 그죠? 어, 오늘 이제 중복도 지나고 부모님들 뭐 찾아뵙고 이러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후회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갔다 올게 하지 말고 엄마 같이 가자 이렇게 해주시면 어, 나중에라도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런 말 할 생각 전혀 없었는데 엉뚱한 쪽 삼천포로 가가지고 또 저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